두 명 여기, 한 명 여기. 아니면 두 명 여기, 한 명 여기.
다 같이 가야지.
아, 이거 근데 핑 찍은데 세 명이서 파밍하긴 너무 가요.
다 같이 내려야지.
아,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.
나 내렸는데?
내렸다.
어쩔 수 없지 뭐.
우리 내려야지 않아?
내려야지.
언제 내릴 거예요?
어디까지 가는 거야, 우리?
우리?
어디서 내릴 거야, 우리?
여기.
어. 점점 멀어지는데?
차 타고 갈게요. 차 있으면.
아. 외곽 쪽으로 있어야 돼. 내각 쪽으로는 포위당하면 못 움직여.
음, 음.
아, 내 쪽에 클린하다.
주변에 사람 안 보이는데?
아, 여기 한 명 내려오네. 제 쪽에 한 명이요. 두 명이요.
아, 한 명, 둘, 셋, 넷, 다섯.
여기
이거 뭐, 있으니까 사람 많겠지.
사람이
다섯 명, 여섯, 다섯, 여섯 되는 것 같은데.
괜찮아. 저 정도면은 우리가 제일 먼저 내려가면은 괜찮아. 나 착지했어.
지금 먼저 내려가면 뭐해. 집이 로딩이 안 돼서 파밍을 못 하는데.
아, 그 버그 있어? 지금?
음. 나 원래 집 로딩하는데 좀 시간 걸려.
노트북이라 그런가?
아, 난 템이 안 주워진다.
그런 거 있지 또. 970M 쓰고 있긴 한데.
노트북용은 약간 사양을 뭐냐 낮추니까 타지 말라고. 안 낮추면 노트북이 타버려가지고.
타도 상관없는데. 나중에 그거 살 거야. 외장 그래픽 끼울 수 있는 기계 살 거야. 나 그거 있어. 내 컴퓨터에 그거 있어. 외장 그래픽 꽂아갖고 쓸 수 있는 기계. 그거 사서 쓸 거야.
조조총이다, 조조총.
근데 문제는 그 총만. 근데 문제는 그 기계만 40만 원이야, 씨.
비싸지.
그래픽카드 1.5각이야.
아, 나 죽는 각인가?
1.5가격이야. 다 쓰려고 하면은.
왜?
됐다. 로딩 됐다. 지금 로딩 됐다. 아, 사람 많아서 그런가 버벅대네, 자꾸. 조금 버벅대네. 움직이는데 그렇게 큰 무난하게 움직이긴 하는데.
드럼 단장.
AKM 땅.
토미맨, 토미맨.
내 쪽에 한 명 내렸는데 얘가 어디 쓰려나?
파이버 쓰고,
여기는 적당히 파밍하고 빠져야 돼. 안 그럼 많이 아파.
마 쓰고. 참.
붕대는 10개면은 충분하고.
붕대 많은 붕대면 대봤자.
아, 붕대보다 차라리 의료키트 많이 낫지 차라리. 의료키트 있다. 의료키트 얘기 나왔는데.
의료용 키트 무거워요.
가방 줘야겠다. 가방 없다.
소음톰이라니.
톰이 소음 갈 수 있.
응, 달 수 있어.
몰랐네.
소음기요?
소음토미.
가방을 찾아야 되는데 가방이 없어.
소음기건 소음기밖에 못 되잖아요.
응.
톰의 소음기 나는 거 생각을 해본 적.
SMG 소음기는 잘 나온. 오! 한 명 있다. 쉣.
찾았다. 글로 갈게요.
아, 이거 총알 별로 없는데. 45탄이라. 왼쪽이야, 왼쪽.
아, 나 근데 권총밖에 없는데 권총 하나 들고 지금.
어, 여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가방이 필요하다.
벽 뒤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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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이씨, 슈방.
어, 씨발, 안에도 있어.
설마 둘이 또 죽?
죽었다.
아까 전에도 그러더니 왜 나만 두고 그래요? 마.
아씨, 회복템 없는데. 저쪽으로 온다.
온다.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두 명. 저 새끼 내 맵 뺏었네.
아씨! UMP 구했네. 아이.
아씨, 자살할게요.
멈추면 못 이기지, 가까이 있는 데면.
아, UMP 구했네. 휴. 토미로 갈길걸. 아, 포친키 별로 안 가는 것 같은데.
주변에 일단 사람은 없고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별로 안 가네. 스쿼드 치고는.
그러게. 스쿼드 게임인데 한두 파티밖에 안 갔네?
별로 안 가는 거야, 저거는.
그러니까요.
비행기가,
네트워크 지원, 누가 네트워크 지원되는 거야?
비행기가 그쪽이라서 그렇구나. 그 뭐냐, 그, 밀배 가는 방향.
밀비행.
밀배행이라서 그런가 봐.
아, 밀베에서 털려고 왔나 보구나, 그러면.
밀배 많이 크든. 밀배 엄청 많어.
전쟁터.
아, 근데 사과 파르페보다 확실히 딸기 파르페가 더 있어 보인다.
그렇지, 딸기 맛있어.
사과 파르페라니까 뭔가 좀, 뭔가 그래. 느낌이 뭔가 그래.
애플 파르페.
TV 로딩 됐다. 애플은 파이지, 사과는 파이지.
인정.
<clears throat>
가방이다. 가방이랑 쪽지. 이제 총만 줘, 나한테.
여기 우지 있어요.
우지 별로 안, 우리 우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, 나. 나는 움규짱 좋아해요.
근데 안 좋아해도 총이 없으면 먹어야지.
괜찮아, 샷건 생겼어.
세 명이서 이 조금이면은 괜찮게 파밍한 것 같은데?
딱 원에 걸쳤네. 근데 여기서 아, 왜 자꾸 날 보고 저기래.
아, 깜짝이야. 적인 줄 알았네, 씨.
여기서 있다가 포치킨에서 나오는 애들 죽여도 죽일 수 있다며.
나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. 9mm 반창.
<clears throat> 진짜 글로벌하게 유튜브 하고 싶으면 영어로 해야 되는데, 에휴, 영어를 모르니.
여기 셋 다 영어 못하는 거예요?
아니, 니보단 영어 훨씬 잘해. 나 유학 간 사람인데. 니보단 영어 잘하지.
일로 와. 어디 갔어? 일로 와. 죄송해요.
일로 와.
형, 저도 떡배예요. 나가죠. 여기 다 털었어요.
두루루루 총알도 없는데 뭐. 가자.
그래? 우지 있네. 아, 9mm 챙겨가야지.
나 포치킨 파티를 어떻게 할까?
혹시 모를 음기를 위해서.
계획은?
낮 있네.
선장님?
Follow me!
낮 있네. 낫을 왜 안 챙겨? 근접 챙겨야지, 그래.
<clears throat>
근접무기 왜 들어? 무겁게만 하는데 후라이팬 아니면 들지 마요.
낫또 쎄, 임마.
데미지는 다 똑같고. 오케이, 라스노바, 라스노바.
결국엔
근접무기 부성 커닝. 근접무기 그렇게 많이 쓰이진 않는데 초반 말고는.
밀배행일 텐데.
후라이팬 말고는 안 드는 게 맞죠. 무거우니까.
일로 와, 똑띠 대, 임마, 씨. 여기 없을걸?
포치킨 진입할까요, 선장님?
저 포치킨 지금 가면은 완전 무장한 그 뭐냐, 미국처럼 완전 무장한 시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걸?
포치킨 안에서 총소리? 샷건이다. 189.
이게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인지 내 컴퓨터 쿨러 돌아가는 소리인지 알 수가 없네. 아, 내 컴퓨터 쿨러였네?
쿨러 소리가 그렇게 커?
아, 윙 하고 돌아가는데
포치킨 이거 겉면부터 파밍, 이 집 문 열려있구나.
좋아, 그 집에서 대기 까다가, 아닌가?
좀 더 큰 집으로 가죠. 여기는 너무 작은데. 한 명 지나갔어요. NE 방향.
오케이.
내 쪽이잖아.
저기 중앙지북 뒤쪽으로 갔는데. 빤스맨인가?
안스맨?
인기 좋았네?
내가 미끼가 되겠어.
아, 사실 정말 많은 언어를 할 줄 알아야 진정으로 유튜브에서 성공할 수 있어.
난 3개국어나 할 줄 알아.
전라도 사투리, 서울말, 고양이 언어.
3개 정도면. 아, 독일어 조금 할 수도 있다, 나. 독일어도 조금 배웠어, 학교 왔어.
Guten Tag,
학교 들어왔어.
정확히 말하자면 욕 같은 것도 제대로 할 줄 알아야 성공하지.
Guten Abend겠지.
타이완 넘어.
움키 주었다.
특히 욕을 잘해야 돼, 유튜브에서는. 응.
이번에도 욕해봤자 바가로밖에 못하는데.
여기까지 쳐들어왔는데 사람이 안 보인다.
건물에 숨어있거나 딴 데로 갔거나.
딴 데로 간 것 같은데?
그럴 리가.
당당하게 파밍하는 분도 있는데 뭐. 어씨, 마우스 연결 끊겼다.
분명 많은 사람이 왔는데. 그게
그래봤자 한 파티인데 한 파티가 아까 싸워서 두 명이 죽었어. 그러니까 두 명, 네 명 내렸는데 네 명 쪽이 잡은 건지.
그리고 아무도 없었단가? 왜 아무도 없지?
마지막에 기절이 떴나 사망이 떴는지 확인을 못했다.
일단 3분의 1 정도 죽었네.
여기 열려. 미친, 미친.
레드 존? 왜요?
의료용 키트다. 대박.
장갑 주웠다. 예.
나 의료용 키트 주웠는데.
장갑?
이런 거 막 터지면 좋을 텐데. 가스통.
난 이미 터진 거 봤어.
총알이나 더 수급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보이네.
옥상인데 지금 사람이 안 보여요.
어딘가 숨어있다든가 나갔다는 건데
그리고 파밍하는 집들이 너무 많아 보이는데.
일단
저기 너머다. 교회 쪽이다. 어떻게 할까요? 가실 거예요, 교회 쪽?
지금은 좀 곤란한데.
형 뒤에 있는 거 나예요.
응. 아, 총알 주느라 바빠.
누구야?
차 소리 들린다. 차 소리 들린다.
어떤 어그로꾼이야?
차 지나간다. 어그로야, 어그로.
어그로꾼이죠?
어그로야. 저런 거 조심해야 돼. 총소리가 하나 더 들렸던 것 같은데.
앞에 사람 NW 방향. 저기 그 포치킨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요, 사람.
아이씨, 깜짝이야.
그쪽에 사람 들어오고 있어요. 그쪽에 지나간다, 한 파티.
오케이.
NW, W 방향. NW에서 W로 지나가요, 애들.
오케이, 확인.
이동한다. 집, 파란 집, 집. 쏩니다.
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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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아프다. 이런, 씨. 한 명한테 들켰다, 위치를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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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저 딴 집에 있어요. 어우, 씨.
씨발, 지붕 위에 올라가면 안 돼.
뚝배기 깨지나 했네.
문을 닫아야 되는데. 아, 꼈다.
딴 놈 쏘다가 딴 놈한테 걸렸어.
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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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다. 방금 우리 앞집에 사람 하나 지나갔다, 옥상에.
아, 나한테 오는 건가? 나 지금 렉 걸려서. 아! 안에 사람 들어왔다. 아, 씨, 나 죽었다.
아이씨.
아, 나 지금 사운드 렉 걸려가지고 소리도 못 들었어.
뭐야, 벌써 들어갔어, 거기?
막 드드드드드드 이러고 있길래. 그 집 2층이에요. 수류탄 던져요, 2층에. 거기 말고, 어? 응?
아, 쉣! 제대로 던진 줄 알았는데.
안에 있네요.
어,
哪里哪里？
씨.
온다.
조용히, 조심해, 루너가. 뭐야?
哎呀，有人有人有人，两个两个，
아씨.
在我这里。
아씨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好。